2017년 11월 4일 충남 천안의 한 원룸에서 생후 6개월 된 딸을 질식시켜 숨지게 한 20대 여성이 항소심에서 더 무거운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피고인 어씨는 동거남이 가정에 소홀하고 외박을 일삼자 분노와 복수심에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사건 당일 어씨는 딸을 죽이겠다는 협박 메시지를 보냈지만 남성이 이를 무시하자 잠든 딸의 얼굴에 이불을 덮어 숨을 막았습니다. 1심 재판부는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다며 유죄를 인정했지만 어씨의 나이와 불안정한 심리 상태, 반성 등을 이유로 징역 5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형이 가볍다며 항소했고 항소심 재판부는 아무런 저항 능력이 없는 아기를 살해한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며 징역 7년으로 형량을 높였습니다. 한때 어린 나이에 불안정한 환경 속에서 저지른 비극이었지만 법원은 살인은 어떤 이유로도 합리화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어씨는 지난해 형기를 마치고 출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